눈보라가 세상에 휘몰아치던 어제는 꼼짝없이 칩거를 했네요. 밤처럼 어두운 낮에 책을 읽으며 꾸벅꾸벅 졸던 하루가 지나고 아침부터 오늘은 좀 나갈 수 있으려나 동태를 살펴보니 눈을 다 녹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조금 추운 그냥 평범한 겨울날이네요. 동네에 눈은 다 녹았지만 한라산은 눈세상이겠죠? 이런 날은 천백고지 쪽 요런 데 눈 구경하는 차들로 아주 정신이 없다는 걸 저는 다 알죠. 그래서 오히려 그쪽 가기는 좀 겁이 나네요. 그럼 타협해서 1100, 0에서 1100 그 중간 500고지쯤 어떨까요? <laughs> 타협해서 고도500. 정말 거짓말처럼 딱 이곳부터 앞마당에 이렇게 아직 누구도 밟지 않은 포송포송한 눈이 쌓여 있어요. 나이가 들면 아이 때 감성을 다 없어질 줄 알았는데 아직도 눈 밟으면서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이런 거 보니까 마음은 늙지 않고 몸만 늙는다는 누군가한테 이런 말을 들은 것 같은데 그 말이 생각나네요. 뭔가 오기 전부터 낭만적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던, 그런 생각이 들었던 고도500. 눈 온 다음 날이라 역시 갬성갱성해집니다. 분위기는 딱 내가 생각했던 그 느낌이에요. 뭔가 산장 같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들어서면서부터 진하게 풍기는 나무 타는 냄새, 그리고 철이랑 나무로 어우러진 인테리어가 딱 어디 산장 같은 느낌이네요. 산도 타지 않는 아줌마가 네팔에 갔었었더랬었었죠. <laughs> 너무 할 일이 없어서 그냥 나가르코트인가 그쪽에 이제 어디 산장 같은 데 방을 잡고 거기서 할 일도 없죠. 갈 데도 없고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요. 1박 2일 스스로 격리를 했던 <laughs> 말도 안 되는 그런 짓을 했던 추억이 떠올리는데 이런데 딱 기분 좋네요. <laughs> 할 일 없이 한적하게 빈둥거려 보면 그런 컨셉으로 오늘 있어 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고도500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카페도 하고 레스토랑도 하고 와인 펍까지 다재다능하게 운영이 됩니다. 내가 온 시간은 딱 점심시간, 시간대별로 가능한 메뉴가 조금 다릅니다. 고민 끝에 고도500 with 갈치속젓 딥, 이름도 어려워. <laughs> 그리고 청귤 그리츠를 주문했어요. 음료는 깔끔하게 아메리카노. <laughs> 식사를 시키면 웰컴 에피타이저로 청귤로 만든 이 크림치즈 비슷한 거에 시리얼을 섞은 이런 걸 주는데 뭔가 에피타이저라기보단 약간 디저트 같은 느낌이 저한테는 들어갔고 나중에 먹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주문한 청귤 그리츠가 나왔어요. 생각보다 새우랑 빵이 풍성해서 누군가랑 같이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에피타이저로 주셨던 그 청귤 크림치즈 같은 게 소스 바닥에, 접시 바닥에 소스가 쫙 얇게 펴져 있고 그 위에 잘 볶은 새우와 빵을 주는 음식인데 이게 친근한 듯 생소한 느낌이네요. 고도500 with 갈치속젓딥. <laughs> 아우, 어려워. 이거는 시저 샐러드라고 이렇게 설명에 있어서 원래 또 시저 샐러드에 anchovy 곁들여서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. 그 멜젓 같은 거, 멸치 젓갈 같은 거, <laughs> 좀 비린맛 나는 거. 그래서 그런 느낌 생각하고 주문했는데 이게 푹 찐 배추들이 막 누워있어서 좀 당황했네요. 근데 원래는 배추를 너무 사랑하는 그런 1인이라 반갑기도 했습니다. 코 박고 미친 듯이 먹는 것이 정말 배추 러버답네요. <laughs> 이미 배추에 간이 살짝 되어 있어갖고 저는 사장님의 이게 야심작인 듯한 이 갈치 속젓집, 여기는 오히려 손이 많이 안 갔어요. 뭔가 더 약간 비릿한 젓갈 맛이 나는 그런 느낌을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깔끔해요. 저는 약간 비릿한 쪽이 좋은데 사실 이 정도 맛이 대중적인 맛인 것 같긴 합니다. 이거는 빵에 얹어 먹으면 맛있어요. 빵을 이용해서 얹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다진 올리브랑 먹는 게 더 맛있네요. 식사 후에는 대추차도 한잔합니다. 진한 대추차 좋아하는 늙은이 스타일. <laughs> 싸늘한 오늘 같은 날씨에는 아우 정말 죽이네요. 저 대추차 사랑해요. 여기 대추차 찐이에요. 아주 제대로 그냥 걸쭉하게 잘 만드셨어요. 이렇게 처마 끝에서 떨어지는 눈 녹은 물방울 똑똑똑 <laughs> 그거 막 계속 하염없이 지켜보게 되네요. 그리고 눈 덮인 언덕 요렇게 바깥 풍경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생각 없이 앉아있어도 시간이 너무 잘 갑니다. 고도500은 산의 높이를 말하는 거잖아요. 고도. 근데 저는 뭔 내용인지 잘 이해도 못하면서 그 대학로 소극장에서 20살 때 봤던 <laughs> 고도를 기다리며라는 연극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이름도 기억 안 나는 그 두 남자가 그냥 하염없이 고도만 기다리잖아요. 막 몇 시간 동안 계속. 엄청 지루한 연극이야 그거. <laughs> 뭔가 심오한 뜻이 있겠지 하면서 그냥 봤죠. 열심히 보긴 봤는데 50년 넘게 오지도 않는 그 고도를 기다리는 그 두 주인공이 그냥 그때도 뭔 내용인지 잘 모르지만 정말 속 터진다, 답답하다 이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 고도는 뭐였더라 하면서 지금 찾아봤는데 작가도 모른대요. 고도가 사람인지 <laughs> 이상향인지 지도 모른대. <laughs> 작가도 모른대. 정말 자기가 알았으면 자기가 결말을 쓰지 않았겠냐면 이런 말을 남겼다네요. 참 뭐야. <laughs> 그래요. 인생 그렇지. 나도 맨날 먹는데 그냥 이렇게 돈이나 쓰고 생각 없이 사는 것 같고 이래갖고 가끔 스스로에 대한 약간 고민? <laughs> 막 이런 거 하는데 아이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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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살아. <laughs> 뭔지도 모르는 고도 따위 기다리지 않겠어. 그냥 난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살겠습니다. 잘 먹으며. <laughs> 오늘도 별일 없이 살아준 여러분 다들 훌륭한 거예요. 그냥 우리 그런 걸로 합시다. <laughs> 혹시 힘드셨을 누군가가 계시다면 내일은 좀 나아지겠죠.
뭐 하나 뭐 대단한 것 없는 저는 하루하루 그냥 삽니다. 계획 따위 없어요. <laughs> 오늘도 눈도 보고 차도 마셨으니 할 일을 다 했다며 <laughs> 혼자. 아이고, 이런 한심한 아줌마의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 정말 다 사랑해요. I love you. 다음에 또 만나요. 바이.